어? 죄송합니다.
그래, 잘 지내나?
인 아우 잘 지내고 있습니다, 님.
강남이가 안 괴롭히나?
인 그런 거 없으면 말입니다, 님. 예, 그러자 일본 좋아 보이는데 어디 계시서 지내십니까, 님?
네가 말하면 안 와. 그냥 좋은 데 있다.
아, 맞습니다. 형님, 그 뒤에 간판 보니까 오, 오카다 맞습니까, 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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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마, 맞다. 일본에 오카다면 유명하다 아이가.
형님, 일본은 오사카 아닙니까, 형님?
오사카 옆에 오카다라고 있다. 이 같은. 그런 것도 모르나?
아, 아, 아닙니다, 형님. 오카다 딱 봐도 일본스럽습니다, 형님.
미안한데 돈 좀 보내봐라.
형님, 갑자기 말씀이십니까, 형님?
아따 마 그런 게 있다. 잔말 말고 나중에 두 배로 줄 테니까 지금 좀 보내둬라.
아, 아, 알겠습니다. 아우, 바로 구해 놓겠습니다, 형님.
지금 보내라 카이. 빨리. 햄이 좀 급하다 알았나?
아, 예, 지금 바로, 예, 바로 입금하겠습니다, 형님.
아이시테루 자무세.
어, 예,
바이바이.
예, 입금해 놓겠습니다, 형님. 예, 뵙겠습니다, 형님. 아, 이게 무슨 일이고?
하, 강남이가 아니라 칙쇼 먼저 잡으러 가야 쓰겄다.
그게 무슨 말이고? 오카다 일본 아이가?
하, 네가 제일 먼저 가봤을걸?